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도 먼 산, 아, 깊은 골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 산은 제가 예전에 좋은 심을 봤던 어, 제 심구광자리가 있는 곳이고요. 오늘은 그 주변도 한번 정찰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너머너머 어, 골을 예전에 잠깐씩 보긴 봤는데 어, 오늘은 좀 시간을 내어서 어, 한번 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심연이 있을지 어, 기대가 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보면서 어, 힐링하시고 대리만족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어, 아침 날씨가 완전히 가을 날씨에 바람도 불고 아주 춥습니다. 어제가, 어제 비와서 숲은 어, 굉장히 깨끗하고요. 산에 가시는 분들은 어, 여보를 준비하시고 아주 혹시 모를 기상이변에 이렇게 준비를 해야겠, 해야겠습니다. 예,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 예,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직 지금 바닥 사-, 상황이 썩 좋지가 않네요. 이거 아, 작년 뭐 늦여름이나 가을에 한번 이 토사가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 풀이 지금, 아, 여기는 뭐 아예 풀이 안 나 있고요. 이쪽에는 양치류나 이런 게 좀 났고 그러는데, 에, 너무 추워서 아직은 여기는 좀 이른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한번 수색하고 저 옆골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 삼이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아, 맨날 뭐 볼 수 있나요? 음, 안 보일 수도 있고 또 보일 수도 있고 그런 게 심산행, 심산행입니다. 보일 때는 뭐 한없이 보여주고 안 보일 때는 하나도 못 보고 맨날 며칠, 예, 그럴 때가 태반이죠. 이 산에도 멧돼지들이 많아가지고, 와, 이거 완전 다래순. 다래순도 이렇게 이 정도 컸을 때 어떤 분들은 이 다래순을 그냥 잎만 채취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줄기가 이 정도 컸을 때 이, 이렇게 연한 부분이 꺾입니다. 이 꺾이는 부분을 아, 채취를 해서 다래를, 다래순을 따면 좋습니다. 와, 여기 다래순 엄청 많습니다. 아, 뭐 심도 안 보이고, 어, 다래 좀 따서 어, 한번 저 묵나물 만들어야 할까 싶습니다. 다래순을 한번 제대로 따본 적이 없습니다. 엄청난 다래군락을 알고 있는데 우리 어머니도 좋아하시는데, 아유, 이야, 대물 산작약을 만났습니다. 이 산작약은 뭐 환경보호종 지정이 돼 가지고, 어, 이게 막 채취하면 안 되고요. 예, 눈으로만 즐겨야 됩니다. 아, 이 꽃봉오리가 지금 이렇게 닫혀 있습니다. 아직은 개화가 안 돼 있고요. 요거가 높은 고지대고 춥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이 댕댕이들, 강아지들 아플 때 이 산작약 뿌리를 이게 삶아서 먹이면은, 예, 강아지들이, 예, 아주 이렇게 뭐랄까 건강하게 이렇게 또 뛰놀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산작약은 여성들한테 좋고요. 물론 남자들, 술 많이 드시는 남자들한테 좋습니다. 이 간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외에 효능이 많은데 그건 제가, 음, 예, 영상 자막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삼과 똑같이 이것도 줄기를 따집니다. 하나, 둘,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렇게 뻗었는데요. 가지수가 많을수록 어, 오래 묵은 산작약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예, 오래 묵은 산작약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꽃이 피면 너무 이쁩니다.
아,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아, 이거 저거 아닌가? 아이고, 저게, 아, 천남성이, 저게 천남성이고요. 잘 봐야 됩니다. 여기 지금 아마 삼이 엄청 그 고패삼 수준일 겁니다. 아, 이거 아닌가? 이거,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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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아, 오가피순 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 삼이 맞습니다. 삼이. 오, 각구입니다. 각구. 와, 각구를 봤습니다. 드디어. 아, 각구를 보여줍니다. 각구를. 아, 힘들게 각구를 찾았습니다. 안 보이네요. 애미는 누가 채심행할 가능성이, 예, 클 수가 있죠. 채심행할 가능성이. 아니면 이제 인제 발화된 애들, 인제 올라온 애들 수도 있고요. 아유, 이 산에는 새들이 많습니다. 새들이. 예, 산작약. 지금 산작약 이 구에서 이렇게 보면은, 예, 하나 또 잎을 가지를 냈습니다. 아, 예, 산삼하고 비슷합니다. 어, 가지 내는 게. 가지가 많아야, 아, 개수가, 가지 개수가 많아야 산작약도 오래 묵은 놈들입니다. 아이고, 여기는 아직 풀들이, 식물들이 아직 많이 안 컸습니다. 아직 아까 본 데는 좀 햇빛이 잘, 아, 드는 곳이고요. 아, 너무 춥네요. 추워. 아, 아, 이 앞에 보이죠? 보이죠? 와, 산뽕나무 밑에, 와, 숨어있는 삼구를 발견했습니다. 와, 아, 좋습니다. 진짜 엔도핀이 팍팍 나옵니다. 야, 이거 찾으려고 몇 시간을 돌아다녔습니다. 아, 좋습니다. 진짜 이 다섯잎을 본다는 자체가, 아, 진짜 뭐랄까요? 어, 기분 좋고 힐링이 됩니다. 힐링. 와, 약초의 제왕 산삼입니다. 산삼. 야생삼입니다. 와, 진짜 이제 큰 놈 애미들을 보러 가야, 가야겠습니다. 아, 이 주변을 또 샅샅이 한번 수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구심입니다. 삼구심. 아, 아, 너무 이쁩니다. 아, 죽입니다. 죽여. 아우. 아, 이런 너덜지대 지나갈 때는 뱀 조심해야 돼, 뱀. 이렇게 또 비 오다가 해나, 해가 나면은 이 뱀들이, 뱀굴이, 뱀굴이 이런 돌무더기 있거든요. 겨울에 이제 동면을 하고, 동면을 하고 이렇게 지금 바깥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비 오면 또 구석에 있다가 비가 그치면 이런 데 이렇게 또 아리고 있습니다. 이런 데에 사는 뱀들은 거의, 예, 독사, 살모사, 뭐 칠점사 이런 게 많으니까요. 항상 이런 너덜지대 지나갈 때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아, 또 이런 데도, 예, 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됩니다. 너덜지대에서 예전에 삼을 많이 봤습니다.